안녕하세요, 진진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옛날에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오늘 스티브가 아주 재밌는 걸 갖고 왔습니다. 바로 뽑기. 네, 맞습니다. 포켓몬 뽑기. 이게 살 때가 아주 비싸. 가보죠. 피카츄가 다 나와야 이긴다고? 어? 왜 이렇게 나? 왜 이렇게 나? 왜 이렇게 안 돼? 이렇게 안 돼. 오케이, 나왔다. 그래, 동전이 내가 다 썼어. 불스. 아! 잘못했지? 그러니까 오늘 밥이지. 재밌는 걸 갖고 왔으니까 진짜라고 할 줄 알았냐? 리스폰. 야, 어쨌든 재밌잖아. 뭐, 재밌으면 됐지. 맞는 말이네. 어, 진짜. 이건 재밌는데? 맞아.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네, 가까이 확대. 어, 아까 나왔는데? 어디냐? 여기, 여기, 여기 삼, 오케이! 아까 나왔던 거 같지 않아? 보니까? 나왔다! 아주 사나이. 제법인데 그건 나랑 붙이죠. 흐아. 야, 세 판씩 붙은다. 먼저 세 번 이긴 사람 이기는 거다. 알겠냐, 진준? 알겠어. 나도 자신 있지. 야호. 진 사람 딱방 맞기. 오케이. 그러면 첫 번째 진준부터 하죠. 허. 자! 후후후. 제레레 오르는 건. 어. 어. 헛. 나왔다! 결국 제법인 건 일 대 영이 돼. 나도 열정할 수 있다고. 야. 오케이, 나도 일 대 일. 오, 진짜 사나인데? 그럼 나도 다시. 아. <laughs> 주제도 모르고 가볼게. 아, 이거 그냥 아까처럼 하냐나? 으악!
나도 졌네. 흑. 나도 다시. 나도. 어, 다 똑같은 거 나오지? 다시.
항상 항상 항상
얘가 내가 한 거야.
소방관이 되는 학교 폭력의 불씨를 제거하겠어.
아, 이렇게 잊으면 안 돼! 어, 비싸기라 했다. 나 너한테 배웠다. 바로 한 번, 두 번, 세 번이다. 어떻게 알았지? 한 번, 두 번, 아, 아. 오케이! 이입니다, 저. 이거 진짜 살아있는데. 다시. 쓰리, 투, 원. 빰빰, 빠라밤. 빰빰, 빰빰, 빠라밤. 빰빰, 빠라밤. 으흐흐흐흐. 으흐흐흐. 이리 오세요. 안 돼! 아! 아! 예, 이리 와. 아주 최고의 순간, 빠!